계시록 변론 삼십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이십이 장을 통하여 영원 천국과 신실하고 참되신 말씀에 대해서, 성령과 신부가 하신 말씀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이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미하나님인 동시에 아름다운 도성을 주시는 것은 아름다운 사람을 만들어 참으로 영원한 아름다운 생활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고 싶어하는 사랑이 다 완성되어지는 이제 순간이 계시록 이십일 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차적으로는 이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입혀서 천년왕국의 평화왕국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일차적인 사랑의 완성이고 또 천지 창조를 창조하는 목적의 완성이다 볼 수 있는데요. 그 이후로는 이제 영원 무궁세계 하나님과도 동고동락하는 아름다운 세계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끝이다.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실 사랑이 없을 정도로 모든 사랑을 인간들에게 베풀기 원하시는 사랑이 완성되어지는 일이다. 그래서 아주 육천 년 동안이나 예언서가 또 이러한 성경 말씀에 응해서 모든 것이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에서 이제 끝을 내는 일이 되겠죠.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주고 싶은 사랑을 인간에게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언의 말씀을 지켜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하여 예, 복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신실하고 참되신 말씀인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만 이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법이고 진리의 법이고 사랑의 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씀을 이제 다 깨닫기 위해서는 성령과 신부가 하신 말씀으로 하나님 다시 하나님 사명을 하게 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 변해서 완전 영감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예언서 계시를 하나님의 뜻대로 전하게 하는 이런 종의 변론의 역사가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것을 십칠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성령과 신부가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 하나님, 법의 하나님, 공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인데 진실 무위하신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만 역사하신다는 사실이고, 모든 일들을 예언서에 빠짐없이 기록해서 예언서를 다 성취시켜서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빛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 얼굴을 볼 것이요 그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에게 빛이시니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이제는 그립고 그리던 이제 영원 무궁세계에 생명수 강이 있고 생명수, 생명과가 있는 곳에 이르는 이제 복을 누리게 된다. 참 놀라운 일이죠. 그것이 이십일 장 삼 절에서는 하나님과 더불어 동고동락하는 하나님의 장막과 사람이 같이 산다. 이게 참으로 놀라운 역사죠. 천지를 창조하신 위대하신 참으로 하나님께서 티끌먼지 같은 인생들을 영원하게 하셔서 같이 살기를 원하는 것이 사랑의 완성이다 그랬는데, 그곳의 실체가 보니까 열두 가지 과일을 달마다 있는 생명과가 있고 생명수가 있어서 부족함이 없고 영원히 죽음이 없고 이제 완전한 사랑의 극치, 행복의 극치를 이루는 이런 세상을 이루었다는 것을 여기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는 아주 다시 태양이나 이런 빛이 필요 없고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 주님의 영광으로만 아주 밝은 세상을 이루어서 그곳에서 영원 무궁토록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곳인 것을 말씀하시고, 또 저에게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다 한 말씀대로 천년왕국 등에 왕노릇하던 자들이 하늘 나라에 가서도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영광을 이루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하나님의 참으로 놀라운 사랑의 완성이다. 하나님께서는 주고 싶다는 사랑을 마음껏 주는 것이 하나님의 품성인데 그걸 인간들이 알지 못하죠. 우리 주님은 그 사랑을 또한 인간들을 위하여 살리고 싶은 사랑 속에 자기가 죽기까지 순종하는 그 사랑을 베푸셨죠. 하나님의 참된 종이나 그리스도의 참된 종들은 그 사랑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희생수고하여 다시 하나님의 사명으로 왕국 건설을 이뤄서 천년왕국을 이루게 하시고, 천년왕국을 이룬 다음에 백보좌 심판 후에는 그 상급 그대로, 그 신분 그대로 무궁세계에서 다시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이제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과일을 먹고 사는 이러한 그 복락을 누리게 된다. 이걸 볼 수 있는 것이죠. 노아홍수 심판 이전에는 이제는 고기를 안 먹고 과일을 먹고 곡식을 먹고 이렇게 살았던 거거든요. 그런 시대가 이제 천년왕국과 무궁세계도 이루어지는데, 천년왕국에는 육체의 몸을 갖고 사는 것이니까 육체의 이러한 그 과일이 있었겠지만, 이제는 영체로 의한 과일이 무궁세계에서는 생명과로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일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여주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참되고 진실해서 그대로 다 이루어지고 거짓이 없인 그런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서에서도 많은 말씀이 맹세라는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꼭 이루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걸 이루게 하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선지자의 영들이 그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라고 그랬죠. 이것은 이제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기록하기 위해서 그 예언서 계시록대로 이제는 모든 말씀을 이루어서 일을 하게 하는 것이고, 이 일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님을 통하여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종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제 알리고 그대로 이루는 하나님이다. 이걸 우리에게 알려준 것이다. 그래서 이때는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만 복을 받는다. 이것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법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언서 계시록을 무시하고 멸시하면 이 복락을 받지 못하는 것이 사실인 겁니다. 그래서 원죄와 사람들을 다 해결받게 해서 또 깨끗게 하게 해서 이제는 하나님과 동거를 가신 영계에 이르게 해서 이 복락을 누리게 하는 것이 모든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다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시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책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이같이 영원한 기업을 주기 위해서 완전한 말씀이 있는 동시에 이 말씀을 이제 지킬 책임이 사람에게는 있고 천사는 말씀을 지키도록 도와줘야 할 책임이 있다. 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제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을 설명해야 하는데 성삼위 하나님께서 물론 역사를 하시지만은 천사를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는데 그 주인공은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사람을 돕기 위해서 천사까지 보내주신 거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피조물 된 자들은 영광을 받아 누릴 것이 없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경배하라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조물 된 우리는 창조주인 하나님과 또 우리의 구세주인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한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이 말씀은 이제 예언의 말씀은 바로 다림질의 말씀인데, 다림질의 말씀은 심판의 기준이 되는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는 지켜 순종한 자들은 원죄 자본들 해결돼서 복을 받게 되고, 순종하지 않은 자는 멸망케 되는 때다. 때가 돼서 모든 비밀을 알려주는 때가 됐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마지막 계시록 시대가 이제 끝나갈 이쯤에 마지막 한 일의 이제 역사만 남아 있는데요. 전삼대문의 구원의 역사와 후삼대문의 환난 재앙의 역사, 심판의 역사가 남아 있는데 이것이 다 이루어질 때가 되는데, 특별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기가 마지막 한 일의 전삼대문의 구원의 역사가 진행될 때 알곡과 죽종을 가르는 이런 시대에 알곡이 되어야만 이런 복을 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원죄 자본들 해결받아서 재림주를 영접하고 천년왕국에서 왕권을 받고 세세의 왕권을 부흥세에서 다시 받게 되는 일이다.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이제 거룩하게 하고 이제 깨끗하게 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해서 참다운 성도의 인격, 참된 종의 인격을 가져서 함께 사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은 항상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십이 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래서 이제 <coughs> 다시 오시는 주님은 상 주려고 오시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심판으로 오시는 것이죠. 처음에 예수님은 죄인 된 자들을 죄인을 부르러 오셔서 의인을 삼고자 해서 오셨지만, 이제는 다시 오실 때는 불의한 자, 의인은 복을 받고 불의한 자는, 순종하지 않은 자는 멸망을 받고 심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사랑의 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도 이 땅에 계셨을 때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도 보면 여러 가지 비유를 하셨죠. 그때 보면 뭐라 그래요? 이제 예, 가라지를 추수 때까지 치더라 그랬죠. 추수 때 먼저 단을 묶어서 다 불사른다 그랬는데, 이것이 이제 심판 때죠. 이것이 그래서 지금은 이단과 탈선된 단체와 이방 종교들이 이런 일을 하고 있죠. 합당치 않은 자들은 거기에 미혹받게 하고, 참된 종들은 진리단체에 성경 본문만을 가리키는 진리단체에 속하여 알곡이 되고, 그 나머지는 이제 가라지가 돼서 망할 것을 얘기한 것이고요. 그래서 또 보면 천국은 마치 각종 물고기를 그물로 잡아서 이제 가르는 것과 똑같다. 또 마태복음 십삼 장에 이런 말씀하셨죠. 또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이제 마지막 때에는 양과 염소를 갈라서 양은 영원한 생명을, 또 염소는 영원한 벌을 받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들이 다 이제 다 이 시대에 이루어질 때가 된 것이고 인종 가을 추수가 돼서 곧 추수기가 들어온 것이 잠상변의 역사사 역사라 알곡과 쭉정이를 부득불 가르는 때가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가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일들이 예지정이 있는데 인간적으로 마지막 제단은 이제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것처럼 참다운 의로운 제사, 의로운 제물을 통하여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할 수 있는 이런 예, 그 진리에 참된 교회가 하나님의 이제 이런 복을 누릴 수 있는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된다. 우리 예복이 깨끗해야만 신부 자격을 갖겠죠. 그래서 예복이 준비해서도 이제 신부 자격을 가지려면 예복이 깨끗해서 두루마기를 빠는 자라 그러는데 이것이 이제 어떻게 빨아지느냐가 중요한 게겠죠. 원죄자분들을 해결받고 또 이제는 이, 어, 말라기 삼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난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제물과 같을 것이요. 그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다. 의로운 제물, 의로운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깨끗함을 입게 된다 이것이요. 이거는 심판주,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준비를 시킬 첫대교의 완전변의 역사를 뜻한 겁니다. 여기에 속한 자들만이 이 예복을 깨끗게 해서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법이다. <coughs> 지금까지는 교단과 교파가 상관이 없었지만은 이제 인간적으로는 한 제단, 이제 한 교회만 통하여 알곡을 모으게 하시고 알곡을 모으는 자들은 깨끗게 해서 재림을 영접하게 하시고 재림을 영접한 자들을 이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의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못 가는 자들이 나오죠. 십오 절에 개들과 술객들과 행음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여는 자마다 성밖에 있으리라. 죄 있는 자들은 이제 <coughs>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 지금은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죄 짓는 자들이고 또 공산당을 용납하고 공산당을 추종하는 자들과 또 더블유씨나 더블유이엘을 주장해서 다원론을 주장하는 자들은 이게 악한 자들이 되죠. 특별히 여기 이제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이제는 개들이라는 말을 썼죠. 이걸 이제 어디에 정확히 말씀하냐면 이사야 오십육 장에 이걸 정확히 말씀하셨죠. 여러분도 이걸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구 절 십이 절에는 들의 짐승들아 산중의 짐승아 다 어서 삼키라. 그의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다 무죄의 벙어리 개라.
능히 짓지 못하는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밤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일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다 자기 길로 돌이키며 어디 있는 자이든지 자기 이만 도모하며 피차리기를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먹고 먹자. 내일도 오늘같이 넘치리라 하는, 하느니라. 이것이 이제 인간 정말의 불의한 기업군들에게 하나님의 목자들이 몰각한 이제 목자가 되고 개다 그러죠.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예, 그를 경고하지 못하고 신부단장을 시키지 못하는 때는 들에 짐승들 와서 삼킬 때다. 북방 환란이 와서 이제 심판받을 때 이런 신앙 준비가 되지 못한 목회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몰각한 목자고 탐욕이 심해서 자기 이만 도모하는 자들이라 그랬죠. 그것이 불의한 격군들에게 이게 목사들을 얘기한 것이니까 여러분 이걸 잘 엄중한 말씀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회개해서 이 시대에 이제는 예수 믿고 충성받아 천국 가는 복음을 전하는 시대가 끝나고 이제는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주장은 별성천하여 이제 다른 진리의 진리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자들에게 먼저 자본들을 해결하여 재림주를 영접하게 하고 죽지 않고 남은 종으로 남은 백성이 되어 새 시대 에덴 동산 축복을 누리게 되고 그 자들이 이제 무궁세계에서 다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모든 예언서 계시록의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고 사랑의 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을 여러분이 그것을 잘 생각해야 될 때가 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십육 절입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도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거하게 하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교회들의 사도를 보내서 그걸 증거하게 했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시대적인 사명자를 통하여 역사라는 것을 뜻했고, 또 물론 계시록 자체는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천사를 통하여 사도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기록하게 했는데, 이때 이제 인간 종말의 말세 사명자인 사도 요한의 사명의 기대자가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게 하기 위해서 다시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이 사람이 성령과 신부가 말씀을 전하는 심판의 담채를 전하는 종들이 되겠죠. 이 종들이 이제 증거하는데 이것은 바로 누구냐? 하나님의 대행자며 예수님의 대행자다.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나는 다윗의 뿌리요 광 자손이니 그랬죠. 이것은 예수님은 신성과 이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구세주님, 구세주이시고 또 이제는 광명한 새벽이라 만왕의 왕의 자격을 가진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것을 이제 하나님 주님께서 다 바로 하는 것을 아니라는 걸 말씀하셨죠. 이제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이제 뭐라 그럽니까?
일을 지키는 자와 끝까지 이기는 자는, 예, 끝까지 이기는 자, 끝까지 지키는 자는 하나님께서 준 철장권세를 그 종에게 주고 만왕의 왕의 자격인 새벽별을 준다 그랬죠. 그래서 열왕 중에 왕을 삼는 종을 뜻한 것이죠. 이것이 이 시대 시대적인 사명자로서 증인 권세 받을 종을 뜻한 것이고, 성령과 신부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탐지를 전할 수 있는 이제는 그런 종의 자격을 가진 종을 뜻하죠. 그 종을 통하여 인맞은 십만 사천만을 일으키고, 인맞은 십만 사천만을 통하여 이제는 아마게돈 때 최종 승리하게 함으로 이런 영광을 누리게 한다는 말씀이 함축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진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천사를 통하여서 이제 이런 일들을 하는데, 성경에는 이제 천사가 여러 종류의 천사가 나오죠. 그래서 예, 저 천사가 예, 계시록 칠 장에서는 바로 네 천사가 나타났다. 땅과 바다를 해할 권세를 받은 천사다. 이건 사 대 강국이라고 그랬죠. 또 그 다음에 칠 장 이 절에는 해동에서 올라온 다른 천사가 있죠. 이것이 이제 말세의 사명자고 인맞은 편한 성도인데, 이 종이 이제 바로 인맞은 십만 사천을 일으킬 종을 대표적으로 말씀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천사가 나타나서 많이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것을 비밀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이 잘 알지 못하는 일이죠. 그래서 네 천사와 다른 천사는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천사가 아니고 이 세상의 권력자와 또 세상에 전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를 뜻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 나팔 부는 일곱 천사도 있고 일곱 대접을 가진 천사가 또 있죠. 이것은 이제 이 땅에 환난이 오게 하고 재앙이 오게 하는 이런 역사를 지날 것을 보여준 것이죠. 이런 일들이 다 천사가 지시한 대로 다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쓰임받는 이러한 천사와 진짜 사명자도 해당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십칠 절 십구 절입니다. 영광 성령과 신부가 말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 기록에 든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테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 대하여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참 중요한 말씀이죠. 성령과 신부가 하신 말씀이다. 신부 자격을 가진 성령으로 증거하는 종을 뜻했죠. 이것이 바로 단지의 진리를 전하는 종이고 인간 종말의 말세의 시대적인 사명자를 뜻한 것이죠. 이 종을 통하여 이 진리를 전하고 이 진리대로만 순종하는 자들은 이러한 봉사의 복을 누리는데 이 말씀에 가감하면 이 복락을 누리지 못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언서 계시록 하나님 말씀은 인간이 가감할 이러한 자격이 없죠. 순종하는, 순종 여부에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완전편에 이르는 종은 예언의 말씀을 다 알아듣게 전하게 해서 그 진리대로 심판하고 그 진리대로 복을 누리고 진리대로 축복하는 것이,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인데, 그때 쓰임받는 담임실의 말씀을 전하는 종이 바로 성령과 신부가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면 이 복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시고 참된 시대적인 사명자를 만나서 이 시대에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인 첫대의 역사에 동참함으로 여러분들이 진리를 가감하지 않는 이런 복을 누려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고 영원 무궁세계의 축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시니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은 이제 주님께서 때가 되면 속히 온다. 계시록이 이루어지는 시대가 되면 속히 오는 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는 때가 이제 가까워서 재림의 때가 가까운 것이죠. 재림도 공중강림하시는 휴거가 있고 지상강림하시는 이제는 아마겟돈 전쟁이 있죠. 이걸 여러분이 잘 구분하셔야 되는데, 전섬에 들어갈 날이 가까운 날이 가까운 때 우리가 살고 있고, 이제 머지않아 공중강림하시는 예수님이 이제 오실 것이고, 후삼년만 지나면 지상강림하는 예수님이 백마땅 군대가 돌아와서 아마겟돈 대체정 승리하고 세상을 재창조해서 에덴 동산의 축복을 받게 하시고, 이제는 천년왕국 말기에는 백보좌 심판하셔서 이제는 영원 무궁세가 살게 하는 일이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 하늘의 전삼년만 동안에 알과 축중을 가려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되고 영원한 또한 그 벌을 받게 되는 이런 일이 진행되는 때가 지금 이 시대다. 여러분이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심판의 환난장에 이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으려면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이제 원죄자본을 해결해서 깨끗하고 거룩하게 됨으로 예언자를 영접하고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새 시대 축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새 시대를 누리는 자들을 이제 무궁세계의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이 모든 말씀을 해요. 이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쓰셨고 말씀을 쓰고 성경을 쓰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시대에 이 진리를 잘 분별해서 마지막 법인 예언의 법을 지킴으로 자손만대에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